반갑습니다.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이 되면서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졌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이 영하 십일 도로 떨어져서 생활하기, 생활하기 너무너무 불편한 것 같습니다. 겨울은 추워야 맛이다 이렇게 이야기들 많이 하긴 합니다만 추워도 너무 추운 것 같습니다. 이럴 땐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며 건강 잘 챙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서 말이 나오지 않을 정도로 너무너무 매서운 추위가 시작되는데요. 내일부터는 날씨가 조금 풀린다고 하지만 겨울 날씨가 풀려봤자 어디만큼 풀리겠느냐 이런 생각도 들곤 합니다. 일월도 일월 십일이 지났습니다. 겨울도 그렇게 오래 많이 남았다 이런 생각보다는 봄이 조만간 찾아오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곤 합니다. 아직까지는 봄을 이야기하기는 좀 이르다 이런 생각도 들긴 하지만 조만간 봄은 찾아올 거다. 삼월 중순을 넘기지 못할 것이고요. 한두 달만 잘 견디시면 따뜻한 봄날이 온다 이런 희망을 안고 오늘 중고 굴삭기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를 소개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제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회사는 히타치입니다. 장비 이름은 제트엑스 삼십오, 제작연식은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특이사항으로는 대중소 버킷과 스마트 집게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동시간 오천구백 시간을 사용했고 광고를 낼 금액은 이천만 원에 광고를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태양굴삭기에서 매입을 했습니다. 오셔서 장비를 보시고 장비가 마음에 들 때 약간의 레고 가능한 상태입니다. Attach 구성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중소 버킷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늘 말씀드렸듯이 쪽버켓과 대버켓은 나라시판으로 되어 있어도 상관이 없으나 본버켓만큼은 꼭 투수형으로 가지고 가셔라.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장비는 투수형으로 본버켓이 되어 있어서 구성도 잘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요즘 삼도급의 집게가 굉장히 많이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집게가 장착이 되어 있으면 조금은 잘 팔린다 이런 생각도 들곤 합니다. 집게가 달린 장비를 찾고 있다면 이 장비는 어떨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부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부는 아주 좋다 이런 생각보다는 조금 아쉽다 이런 생각이 훨씬 더 많이 들 것 같고요. 소비자가 온다라면 바로 교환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질 만큼 하부는 썩 좋다 이런 생각보다는 하부가 별로네 이런 생각이 더 많이 들곤 합니다. 하부를 백이십만 원 정도 들여서 교체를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백이십만 원을 들여서 하부를 교환해 드리기보다는 광고가가 이천만 원이라고 했는데 하부를 교환해서 이천백만 원의 광고를 낼까 고심 중이긴 하지만, 사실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농장용에는 한참 동안 쓰는 데는 문제가 없겠지만 소비자들에겐 좀 아쉬움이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들긴 하지만 어떻게 할까 정말 고민 중입니다.
백만 원을 올려서 새 하부로 교체를 할까, 그냥 이대로 저렴하게 팔까 나름 고민을 하고 있지만 혹시라도 중간에 오셔서 선택을 해주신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브로라 한쪽에 네 개씩 여덟 개 모두 상태가 양호합니다. 엔진 소리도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에는 꽤나 좋은 엔진을 가지고 있지만 엔진은 늘 말씀드리다시피 보는 것보다는 귀로 판단하는 게 무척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엔진 소리를 높여서 고 알피엠의 엔진 소리는 어떨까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알피엠의 엔진 소리도 꽤나 좋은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외관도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나름 굉장히 깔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금 지저분한 부분이 있었는데 부분 도색을 해서 몸체는 굉장히 깨끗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올도색은 하지는 않았지만은 부분 도색만 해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외관만큼은 어디에 내놓아도 빠지지 않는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장비를 대충 같이 살펴봤습니다. 가동시간이 육천 시간 정도 사용했다. 일부 사람들은 아, 정말 많이 사용했네, 그리고 장비를 조금 아시는 분들은 적당히 사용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육 년 정도 지났고요. 횟수로는 칠 년 정도 세월이 지난 장비입니다. 일 년에 천 시간 정도 사용했다면 아, 사용시간이 정말 많구나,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적당히 사용했다, 이렇게 보시는 게 훨씬 현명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히다치라는 메이커가 조금은 생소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 판매가 되지 않아서 중고 매물로 굉장히 많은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품만큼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히다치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히다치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히다치를 경험하지 못했거나 잘 못 들어본 분들은 거부감이 약간 있지만 히다치를 사용해보고 타 메이커를 사용해본 분들에게 여쭈어보면 히다치라는 메이커가 굉장히 매력있고 장비 굉장히 좋다, 이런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히다치라는 메이커는 제가 알기로도 굉장히 매력이 넘치는 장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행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힘도 세고 동작도 굉장히 빠릅니다. 저는 메이커를 선택할 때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수입된 네 개의 메이커는 검증이 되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코벨코, 구보다, 히다치, 얀마 이렇게는 어느 정도 검증이 되었기 때문에 초보자가 장비를 구매할 때는 어느 메이커를 구매해도 큰 문제가 없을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전문적으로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각자 선호 메이커가 있기 때문에 그 선호 메이커를 구입하실 거지만, 장비를 처음으로 구입하시거나 장비 운전에 조금 미숙한 분들이라면 메이커 크게 따지지 마시고 어떤 메이커를 가지고 가셔도 잘 사용하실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히다치 검증된 메이커를 가지고 좋냐 안 좋냐 이렇게 설명드리기보다는 오셔서 시운전을 해서 장비가 어떤지 꼼꼼하게 살펴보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하면서 오늘 중고 굴삭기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